비트코인 조정장 종료가 임박했다. 펀딩 레이트라고 해가지고 fuel multiple이라고, 이건 제가 많이 참고하거든요. 또 금리를 본격적으로 내리기 시작하면 이게 어떻게 된다? 이렇게 가겠죠. 그러면 비트코인도 당연히 같이 올라간다. 8월 19일 오후 9시입니다. 비트코인이 달러 기준으로 아까 58,000 밑으로 살짝 내려왔었거든요. 지금은 다시 이 폭을 되돌리려는 이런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1시간 봉으로 보니까 지난 방송에 지지저항 뭐 차트 이런 거 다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요게 또 1시간 봉으로 봐도 이런 지지저항이 얼추 맞아 떨어지죠. 제가 여러분들한테 차트 지지저항 알려드린 것만 알아도 예측할 수 있다라는 게 좀 느껴지시죠? 4시간 봉으로도 한번 보면은 지난번 최고 많이 빠졌을 지점이 요 지점이잖아요. 48,000달러 지점. 그리고 반등을 준 게 요 끝까지였는데 요게 보니까 또 어디에요? 요런 저항에 부딪혔다. 요런 것들이 좀 맞아 떨어지긴 해요. 그래서 지금 4시간 봉으로도 까지 떨어졌는 게 요게 요런 지점이거든요. 요런 지점하고 일치한다. 그리고 만약에 더 빠진다고 하면 뭐 요 지점 또 공방이 일어나겠죠. 그리고 또 한 번 더 밀리면은 요런 지점이 또 공방을 할 가능성이 크다. 그래서 우리가 실질적으로 보면 그런 지지 저항선에서 무조건 공방이 일어나기는 하는데, 이제 누가 이길 것이냐, 사는 놈이 이길 것이냐 파는 놈이 이길 것이냐, 그거는 좀 그때그때 분위기를 봐야 됩니다. 그죠? 근데 지금은 누가 이기던 간에 뭐 제가 크게 상관하지 말라고 했잖아요. 왜냐하면은 7.8기가 <laughs> 7번 쓰러지고 8번 일어나도 상관없습니다. 왜? 어차피 우리는 박스권 안에서 큰 흐름으로 보다가 요 돌파하는 지점 한 72,000을 돌파해야 되겠죠. 72,000달러 돌파하는 지점을 기다리고 있는 거기 때문에 어쨌든 요 안에서 움직이는 건 맞춰도 의미 없고 틀려도 의미 없고 그렇습니다. 근데 최근에 보니까 원화로 보면은 이게 원화 일봉 차트거든요. 이제 8월은 다 지나갔고 10일 정도밖에 안 남았어요. 그렇죠? 9월이 도래한다. 9월 그리고 11월 뭐 이벤트가 많죠. 이때 금리 이야기도 나올 것이고 미국 대선도 있을 것이고 뭐 여러 가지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측면과 시기적인 측면, 그리고 지금 현재 시세 보면은 박스권 여전히 저점이다. 그래서 한두 달이 더 갈지 두세 달이 더 갈지 모르지만 조심스럽게 이제 마지막 기회는, 최고로 좋았던 마지막 기회는 요 지점이었던 것 같고, 지금도 요런 데 보면은 올 연말 기점을 봤을 때 거의 마지막이지 않나. 이제 <laughs> 비트코인을 살 수 있는 그런 기회는 앞으로 이제 뭐 한두 달 정도 캐가 이제 마지막이지 않겠나 싶습니다. 근데 또 괜히 또 이럴 때 또 들어갔는데 조금 더 떨어져서 또 임마 바닥이라며 <laughs> 네가 바닥이라고 마지막 기회라 그랬었는데 또 빠지잖아 이래 요거도 먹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뭐 지가 가봤자 뭐 얼마나 해서 더 힘들게 하겠습니까? 그죠? 그래봤자 2, 3개월 아닙니다. 이제 진짜 뭔가 보여요. 예, 왜? 이제 8월이 이제 다 지나가잖아요. 9월 이러면은 어떤 느낌입니까? 중간 꺾이고 이미 마지막 지점으로 이제 슬 가는 느낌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만 이제 더 참고 기다리면은 지금보다는 마음 편안하게 파도를 타고 갈 수 있는 그런 시기가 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바이낸스도 일봉 차트 한번 확인해 볼까요? 똑같죠 뭐. 별 다를 건 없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런 박스권일 수도 있는데 약간 요렇게 살짝씩 내려오는 요런 형태다. 요러다가 뭐 쐐기 이렇게 가는 그런 뭐 차트의 교과서적인 그런 모양도 있긴 하거든요. 근데 뭐 꼭 이만큼 이렇게 갔다 가는 건 아니니까 여기서 이렇게 갈 수도 있고요. 한 번 더 빠지는 척 하다가 이렇게 갈 수도 있는 거고요. 그래서 요거 관련해서는 또 무슨 소식들이 있나 뉴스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엔화 강세 전망, 암호화폐 시장의 악재다. 요거는 우리 다 알고 있잖아. 다 알고 있는데 최근 보면은 엔화가 이렇게 올라가다가 이렇게 조금 내려왔거든요. 좀 내려왔어. 조금 내려오긴 했는데 이렇게 오른 거에 비하면 아직 위에 있다 이거지. 위에 있다. 뭐 더 올라갈 수도 있고 뭐 빠질 수도 있는데 아무튼 엔화가 오른 건 맞고 강세라고 보니까 코인에는 좋지 않다. 그래서 엔화 강세 기조가 이어지고 있고 암호화폐 시장에 부정적일 수 있다는 분석이 나왔다. 네덜란드 은행이라고 하네요. 그래서 엔화 매수 분위기가 형성됐다고 합니다. 그러면 엔화를 계속 사면 어떻게 돼? 엔화 가격은 또 빠질 것도 더 올라갈 수도 있다. 이런 말이겠죠. 그래서 엔캐리 트레이드 암호화폐 시장 약세를 경험한 바가 있기 때문에 우리 지난번 훅 떨어질 때 그때였잖아요. 그래서 엔화 강세로 인한 부정적 영향이 우려된다. 그냥 우려된다. 근데 여러분 그때 다시 미국이 또 금리 내리고 그러면은 얘네들이 또 더 안 올리고 그냥 그대로 또 유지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은 그 폭이 또 줄어드니까 이 트레이드가 또 일어나려다가 없었던 일로 생겨버릴 수도 있는 겁니다. 근데 보통 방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 일본이라는 국가가 아무리 그래도 미국에 해를 끼치는 쪽으로 어떤 뭐 정책이나 이렇게 막 움직이지는 못할 거예요. 그리고 지금 일본도 총리가 본인이 이제 내려놓겠다, 이런 의중을 내비쳤어요. 그래서 일본 총리도 이제 뭐 다른 사람으로 교체될 거고, 그러다 보니까 뭔가 이 기관적으로도 또 아구다리가 맞아져. 이 잘 해결되겠지, 이런 쪽으로 자꾸 뭔가 자꾸 좋게 생각하면 좋게 끼워 맞추는 거고, 안 좋게 생각하면은 막 불안해 할 수도 있는데, 우리가 걱정과 우려보다는 약간 기대감을 갖는 게 맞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좀 드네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좀 비슷한 내용도 있긴 합니다. 그래서 가져와 봤는데, 과거 패턴 반복 시 미국 대선 끝나면 BTC 급등한다. 그래서 왜 이런 분석이 나왔냐 보니까 그 매튜 하일랜드라는 사람이, 이 사람도 유튜브 하는 사람인가요? 예, 유튜브를 <laughs> 통해서 과거 미국 대선 당시 패턴을 따른다면 비트코인은 대선 이후 급등할 가능성이 있다. 2012년, 16년, 20년 당시 비트코인은 장기간 횡보를 보이다가 대선이 끝난 뒤에 급등하는 패턴을 보였다. 자, 이게 다 미국 대선이기도 하지만 비트코인 반감기다. 반감기하고도 겹쳤다. 다 급등했으니까. 그래서 비트코인은 대선 전까지 횡보 또는 약간의 하락 후 대선이 있는 11월 이후 상승 가능성이 크다. 제가 항상 11월, 12월 연말 보자, 연말 보자 이랬던 이유도 매한 가지입니다, 여러분. 비슷해요. 결국은 그때를 보고 가야 된다는 거지. 자, 9월, 10월에 포기를 했어. 근데 11월, 12월에 올랐다 이거야. 이럴 때 팔고 얼마나 억울하겠어, 얼마나 억울하겠어. 이때까지 들고 왔는데, 그죠? 그래서 이때까지는 가보자 이거예요. 이때까지만. 이때까지만 참고 들고 가면은 이때 기다렸던 거 다 뭐 보상받는다는 그런 느낌으로 잘 홀딩하고, 그 내년에 또 뭐 있습니까? 내년에 불장이 오면 그동안 농사 지은 거 열매 따먹을 이제 준비를 하면 되는 거죠. 자, 진짜 얼마 안 남은 것 같아요. 그래서 미국 대통령 선거는 11월 5일로 예정되어 있다. 자, 그래서 미국 대선이 끝나고 더 오르려면 아무래도 우리 같이 코인 투자하는 사람들은 민주당 쪽보다는 공화당의 트럼프가 더 낫지 않겠나, 이런 비중이 훨씬 크죠. 그래서 트럼프가 되는 게 낫다라는 의견이 꽤 많은데, 해리스가 가상 대결에서 자꾸 트럼프보다 앞선다고 합니다. 무려 4포인트나. 그래서 또 한번 내용 봅시다. 뉴시스에 따르면 미국 민주당 전당대회를 앞두고 해리스 부통령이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을 근소한 차이로 앞선다는 여론조사 결과가 나왔다. 성인 2336명 대상으로 진행했는데 해리스가 49%, 트럼프가 45%, 그래서 해리스가 이기는 걸로 계속 나타났다고 합니다. 그리고 뭐 3자 후보를 포함시켜도 해리스가 조금 앞서고 있네요. 근데 이게 여론조사라는 게 어쨌든 뭐 플러스 마이너스 오차가 이게 한 2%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지금은. 이게 참 여론조사라는 게 방송사, 언론사마다 조금 다르긴 하죠. 좌파냐 우파냐 정치 성향에 따라서 좀 자기한테 유리한 쪽으로 이렇게 흐름을 유도하는 그런 경향도 좀 있고요. 오만 선거를 다 하지 않습니까? 표를 까기 전에는 진짜 모른다요. 진짜 모른다. 그렇기 때문에 여론조사가 진짜 공정하게 했다고 치고 해리스가 앞서더라도 표 까기 전에는 모른다. 왜? 과거에 도람프 아저씨 또 과거 이야기 안 할 수가 없죠. 힐러리하고 붙었을 때도 도람프 졌어요. 여론조사에서 계속 힐러리가 앞섰다고. 근데 어떻게 됐어요? 당선은 도람프가 됐지. 힐러리는 자기가 왜 졌는지 좀 황당하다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평소 여론조사에서는 계속 이기다가 막상 표 딱 까니까 뒤집힌 거야. 그리고 미국 선거 방식이 좀 우리 한국하고 좀 다릅니다. 알고 계시죠? 선거인단을 구성하는 그 주, 그 주에서 승리하면은 그 주의 선거인단 몰표를 가져가는 겁니다. 몰표를. 이겼는 도, 주, 우리로 따지면 도죠. 한국으로 따지면 막 경상도 몰빵 가져가고 <laughs> 서울 몰빵 가져가고 근소한 차로 이겼는데 몰빵을 다 가져가는 거거든요. 선거인단은. 내가 전체 인원수에는 내가 졌는데 선거인단은 내가 더 많이 확보했어. 그러면 도란포가 되는 겁니다. 예. 어쨌든 저도 미국에서 투표는 안 해봤지만, 예, 그런 투표 방식입니다. 그래서 까기 전엔 모른다. 까기 전엔. 그러니까 지금부터 뭐 너무 에이 해리스한테 지네 안 되네 뭐 실망하실 필요는 없어요. 자, 그리고 분석도 하나. 지난달 말부터 채굴자 매도세가 감소했다고 합니다. 비트코인 채굴자들의 매도세가 지난달 말부터 약해지고 있다. 그러면서 채굴자들은 최근까지 장외거래 거래소를 통해 비트코인을 매도해왔다. 하지만 7월 말 이후로는 판매 정황이 포착되지 않고 있다 라고 합니다. 물론 한 가지 지표만으로는 낙관하기 어렵지만 채굴자들은 고래고 이들 움직임은 항상 시장 변동성에 큰 영향을 끼쳐왔다. 그렇게 분석이 나왔습니다. 해마다 반감기 이후에 늘 있는 패턴이에요. 자, 뭐 이번엔 다르다. 다 아는데 그대로 안 움직일 것이다. 늘 나오는 말이잖아요. 늘 나오는 말. 근데 어떻게 됐어? 달라진 게 없이 같았고 지금도 역시 그렇게 흘러가고 있는 모습이다. 다 똑같아요. 지금 달라진 거 하나도 없어. 이런 거 채굴자 매도 반감기 이후에 무너졌다가 감소되는 시점 이런 거 다 똑같습니다. 근데 사람들은 이번에 다를까 또 그렇게 계속 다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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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뭐가 달라졌어? 하나도 안 달라졌잖아요. 지난번에 영상에도 4년 주기 사이클 반감기 제대로 다 돌려드렸잖아. 어때요? 물론 안에서 파도 치는 것들은 이런 모양만 다르지, 모양은 조금씩 다르지만 4년마다 한 번씩 갔다 오는 건 저점 고점 이런 부분들은 어땠어요? 다 똑같았다고, 다 똑같았다고. 그러니까 항상 떨어지고 안 좋아질 때 사람들은 역시 이번에 다르다, 안 올라간다, 끝났다 이런 말 자꾸 하면은 흔들리는 거야. 왜? 가격이 빠져 있으니까 아 진짜 그럴 것 같거든. 근데 오를 때 또 반대로요. 막 이렇게 올랐어. 불장 끝에 와 있다 치자. 이제 조심해야 되겠다. 너무 급등했다. 빨리 분할 매도해서 여기서 이익 실현을 좀 해야 되겠다. 왜? 또 이렇게 장 끝나면 이렇게 될 수가 있잖아 라고 하면 또 이때 어떻게 하는 줄 알아요? 그때 떨어진다면 또 지랄하고 또 욕해요. 뭐라면서? 이번엔 다르다. 근데 여기서 이번엔 다르다 하고 외치는 인간들이 보통 어떤 인간들이냐면은 요럴 때 안 올라간다라고 했던 사람들, 야 끝났다, 안 올라간다 이렇게 했는 사람들이 여기서 또 이번엔 다르다. 뻔해 뻔해. 그래서 우리가 제일 조심해야 되는 말이에요. 코인 하면서. 아시겠죠? 내년에 분명히 이런 말 나올 겁니다. 비트코인 확 치고 올라가는데 진짜 이번엔 다르다. 앞으로 4년 주기 사이클대로 안 움직이고 여기서 몇 배 더 올라갈 거다. 갑자기 이런 말 또 퍼집니다. 당장 금시총 원래 뛰어넘을 것이다. 비트코인 불장 와봐. 그런 분위기 뭐 순식간에 오지. 그런 사람들이 또 자 금값 따라가자 이러면서 또 다 난리 칠 거거든요. 아무튼 그놈의 이번에는 다르다. 이거는 좀 늘 우리가 경계하고 조심해야 되는 말입니다. 떨어질 때나 오를 때나. 아시겠죠? 그래서 보면은 아까 그 채굴자들이 매도세가 엄청나게 감소했죠. 근데 이게 감소했는 이렇게 폭을 보면은 이만큼 채굴자들이 많이 감소했고, 그러면 이제 얘들도 좀 올라가야 되는데, 그죠? 올라가야 되는데 여기서 이만큼 떨어졌는데 올라왔잖아. 여기서 이렇게 떨어졌는데 좀 픽 올라가야지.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좀 on-chain 지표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on-chain 지표상 비트코인 조정장 종료가 임박했다라고 합니다. 도대체 뭐 어떤 on-chain 지표를 어떻게 봤는지는 모르겠는데, CryptoQuant 기고자 악셀 에들러 주니어가 자신의 X를 통해, 자, 최근 5개월 동안 조정은 건강하게 <laughs> 진행되는 것으로 보인다. 비트코인은 뭐 조정만 왔다 하면 그냥 건강한 조정이다, 건전한 조정이다, on-chain 데이터는 아무 문제 없다, 맨날 이런 이야기 나오거든요. 근데 가격은 엄청 흔들어 제끼잖아. 그래서 대부분 투자자가 수익권에서 코인을 매도했고 스트레스 테스트로 인한 패닉 셀도 없었다. on-chain 지표 실현 손익 비율은 손실이 이익 비율을 넘어섰다. 이는 종종 조정이 끝날 때 나타나는 시그널 중에 하나다 라고 합니다. 그래서 뭐 도대체 뭐 저런 on-chain 지표들이 도대체 뭐가 있나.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한테 쓸데없이 어렵게 on-chain 지표 막 다 찾아서 보지 말라고 내가 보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런데 뭐 야, 이 말만 이렇게 하고 on-chain 지표 하나도 안 보는 거 아니야 라고 걱정하실 수도 있겠는데, 그래서 오늘 제가 같이 보면 좋겠다 싶은 거 몇 개 좀 퍼왔어요. 이거는 이제 비트코인 펀딩 레이트라고 해가지고 돈 많이 땡겨가지고 레버리지 얼마나 써가지고 하느냐인데, 자, 이만큼 쭉 빠졌을 때 있잖아요. 요 날이에요, 요 날. 우리가 얼마 전에 제일 많이 떨어졌는 날. 이 비율 보세요. 이게 뭘 의미하느냐? 뭘 의미하긴 뭘 의미해. 졸라 털렸다 이거지. <laughs> 롱숏 하는 사람들이 보세요. 이럴 때 하고 레벨우가 다르잖아. 이거 이만큼이나 털렸어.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돼? 좀 털린 사람들 보면은 마음 아플 수도 있겠지만, 제 입장에서는 나는 그렇게 하지 말라고 주장했던 사람이고, 여러분들한테 손도 대지 말라고 했던 사람이고, 롱숏 절대로 하지 말라고 했잖아요. 왜? 저렇게 털리니까. 그러니까 아예 하지 말란 말이에요. 그냥 그 장까지 들고만 가면은 그게 제일 남는 장사다. 아무것도 안 해도 좋다. 들고만 있으면 뭐 위너, 승자다. 아시겠죠? 아무튼 지금 제일 많이 털렸어요, 이때. 요거 보면은 1년 이동평균선이라고 하는 건데요. 요거 또 의미가 되게 또 많이 갖다 붙여요. 그 뭐냐면 항상 강세장 시장은 1년 이동평균선 위에 있을 때고 돌파할 때였다. 그래 보니까 과거 시그널부터 보면은요, 요때는 뭐 의미 있겠어요? 비트코인 모던 시절이니까 생략하고, 요 한번 딱 1년 이동평균선 밑에서 위로 탁 뚫고 올라갈 때가 있는데, 이게 바로 코로나 때였다. 과거도 어쨌든 비트코인 가격이 요럴 때 뚫고 올라갔을 때 강세장이 왔다. 자, 코로나 때도 끝나고 뚫고 올라갔을 때 강세장이 왔고, 작년에도 이렇게 뚫고 올라왔을 때 강세장이 오고 있다. 요런 겁니다. 1년 이동평균선 위에 있을 때는 계속 강세장으로 본다라는 거예요. 코로나 때만 한번 좀 똑 빠진 적이 있었는데, 어쨌든 돌파하고부터는 다시 상승장이 왔다. 그리고 보니까 이번에 이제 하락할 때거든요. 쭉 미끄러졌다가 어디서 반등해 줬느냐? 신기하게도 1년 이동평균선 딱 찍고 가더라. 그래서 아, 요거 코로나 때처럼 한번 빠졌다가 또 힘들게 해서 올라오는 거 아닐까라는 걱정이 좀 있었는데 먼저 매를 이제 이때 다 맞았다라고 그래서 판단하는 사람들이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다시는 이 밑으로 안 내려갈 가능성이 크다. 언제 동안? 내년 불장 끝날 때까지는. 그래서 1년 이동평균선 그 위에서 계속 놀고 있으니까 강세장이 이어질 거다. 그런 지표입니다. 이것도 옛날에 많이 봤던 건데, Fuel Multiple이라고 지금 요 빨간 부분에 요 노란 그래프 차트가 닿으면은 고점이었거든요. 근데 이게 언제 안 맞았냐면 요때 2021년도에는 안 맞았어. 안 맞았어. 보시면은 요 보면은 좀 덜 닿았잖아요. <laughs> 덜 닿았잖아. 2021년도에 요거 보고 투자한 사람들은 뭐 어쨌어. 다 처물렸겠지. 못 팔고. 그래서 제가 특정 지표 한두 가지 너무 믿으면 안 된다. 요렇게 막 닿으면은 고점이다, 넘어가야 고점이다 이런 게 봐요. 조금 점점 내려가잖아. 그리고 여기 또 안 맞잖아. 물론 여기는 사이클이 아니었는데 나중에 이게 올라갔는데 뭐 이렇게 될 수도 있잖아요. 그럼 또 못 파는 거지. 근데 완전 배제하기든 그러니까 뭐 요런 것들이 다 했을 때가 내려가니까 조금 저점으로 내려가면 팔아야 되지 않겠나라는 마음 먹겠죠. 그러면 자, 근데 이때 이게 언제 비트코인 1억 찍었을 때거든요. 1억 찍었을 때 이게 팔았는데 지금 떨어져 있잖아. 그럼 이게 지금 결과적으로 잘 된 건지 못 된 건지는 시간이 물론 더 지나가 봐야 알겠지만 현재까지로는 얼추 약간 응용을 했다면은 괜찮은 지표긴 하구나 라는 생각이 들죠. 근데 자, 이때 어떻게 됐어요? 요 앞에 지금 1억 찍었을 때하고 비슷한 지점이 요때거든요. 요때가 언제냐면 과거 비트코인이 한 1,500만원 찍었을 때거든요. 근데 또 이렇게 갔다가 다시 돌파해서 왔잖아. 근데 여기에서 이 격차가 1,500만원에서 8천만원이에요. 몇 배야? 5배 정도 된다고. 요때 요거 잠깐 팔고 요거 저점 잡으려다가 지금 1억에서 팔고 지금 8천만 원이니까 한 뭐 20% 정도 싸게 잘못 살려다가 나중에 또 뭘 놓친다? 2배, 3배를 놓칠 수가 있다. 그러니까 막 잠깐 지금 현재만 보고 와 잘했네 라고 할 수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런 on-chain 지표나 보조 지표 보면은 어떻게 된다? 잘못 판단하면 2배, 3배 먹을 거 20, 30%밖에 못 먹는다. 그래서 너무 참고만 하되 너무 신뢰하지 마라. 이런 말씀은 지금 계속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것도 한번 봅시다. 보면은 short-term holder release price라고 해가지고 단기 투자자들이 가장 많이 사고 팔고 털리고 하는 지점이 언제였냐 보니까 아, 요런 지점이더라. 아, 요런 지점이더라. 지금이 가장 그런 지점이죠. 왜? 요럴 때 단기로 이때 들어온 사람 가장 많았는데 요런 가격대가 그런 사람들이 가장 많이 털리더라. <laughs> 그게 과거에 언제가 있었냐? 요럴 때더라. <laughs> 아시겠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가지 않겠느냐, 요런 걸 보는 지표라고 보시면 돼요. 이래 보니까 뭐 다 좋은 거겠지, 그죠? 그러니까 너무 이거 보고 와, 씨, 오를 일만 남은 거 아니야? 너무 꿈과 환상을 그려도 좋지 않습니다. 다 끼워 맞춘 거니까. 자, 이것도 보면은 요런 산봉우리들 있잖아요. 요 점선 위에 있을 때가 고점이다 라고 했는데 이것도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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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낮아지잖아요. 지난 2021년도에는 조금 넘어서고 강세장이 끝났어. 근데 이번에는 어머, 닿든 안 닿든 간에 아직까지 간격 뭐예요? 많이 남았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아직 이 정도는 가야 이게 이 근처 오지 않을까. 그래서 원래 불장은 아직 오지 않았고 <laughs> 더 갈 일만 남았다. 요렇게 해석이 가능하겠죠. 이건 제가 옛날부터 강조드렸던 건데 이건 제가 많이 참고하거든요. 이게 뭐냐면은 글로벌 M2와 시중 유동 자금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비트코인과의 상관관계인데 그 M2 자금이 계속 늘어날수록 어떻게 됐다? 비트코인 불장이 도래했다 이거예요. 급격하게 올라갈 때. 그래서 지금도 보면 이때가 코로나였거든요. 이때가 근데 자금이 확 줄었어. 이때 언제예요? 금리 상승 미국에. 기억나시죠? 금리 계속 올렸잖아. 그때부터 지금 부동산이다, 코인이다, 주식이다 다 빠졌잖아요. 그때 요 지점이야. 근데 지금 시간 지나서 보니까 어땠다? 다시 풀리고 있다. 근데 자, 여러분, 이게 웃긴 게 금리를 내리지도 않았잖아. 내리지도 않았는데 지금 돈이 풀리고 있어요. 이거 왜 이래? 미국 채권하고 관계가 있고, 어쨌든 금리는 올라 있으니까 자기네들이 막 실질적으로 중앙은행에서 돈을 풀지는 못하지만 국가 채권을 팔고 엔캐리 트레이드 중요하다 했잖아요. 이 일본이 나오는 거야. 일본이 지금 엔화가 그 한참 쌌잖아요. 싼 돈 빌려서 미국 채권 사면서 미국이 채권을 풀어서 돈을 시중에 풀게 되는 그 세금 정책 같은 거 막 완화시켜 주잖아. 정부에서 예산 늘리고 나라에서 국민들한테 돈 풀기, 정치적으로 이제 정부에서 돈을 좀 푸는 게 있었단 말이야. 그런 것들 때문에 이미 자금이 이렇게 올라가고 있다는 거죠. 근데 막상 이제 또 금리를 본격적으로 내리기 시작하면 이게 어떻게 된다? 이렇게 가겠죠. 이때도 이랬잖아. 이제 시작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비트코인도 당연히 같이 올라간다. 이런 흐름을 보는 거죠. 그게 제일 정확해요. 아니, 시장에 돈 많이 풀면은 자산 가격 올라간다. 왜? 돈이 많이 풀렸으니까. 물론 돈이 많이 풀렸으니까 자산을 많이 사서 그럴 수도 있는데요. 그만큼 뭐가 떨어졌다? 돈의 가치가 떨어지고 물가 상승, 인플레이션이 도래한다라는 거예요. 또 역사는 이게 반복입니다. 계속 반복입니다. 자, 요거는 제가 요번에 처음 알았는데 보니까 forecast tool이라고 해가지고 요 델타하고 터미널 가격하고 요런 곡선을 만들어서 이렇게 껐는데 코인의 항상 상승 꼭지를 보면 요것들이 다 닿더라. 다 닿더라. 근데 보통 웬만한 on-chain 지표들은 2021년도에 안 맞았단 말이에요.
그런데 요 지표는 2021년도 거까지도 했을 때 다 맞아 떨어졌다 이거야. 오고 꼭지점은 다 맞췄네. 왜? 이제 끼워 맞췄겠죠. <laughs> 그랬다니까. 제가 어디서 방송 출연할 때도 그렇고 제 채널에서 말씀드렸지만은 현재 시점에서 모든 걸 다 끼워 맞춘 거야. 요런 수식들을. 근데 다 정점에 잘 맞게 지금 다 움직이고 있잖아. 그죠? 자, 그럼 어쨌든 이번에도 만약에 맞아 떨어지면은 요 지점까지는 가야 되니까 얘도 이렇게 타고 올라가겠죠. 나중에 되면 비트코인 가격도 이렇게 타고 올라가다 요런 지점에 맞아 떨어질 것이다. 그럼 요게 한 얼마쯤 되겠느냐 보니까 한 20만 달러쯤 되겠네. 추측할 수 있겠죠. 그러면 지금보다 한 뭐 두세 배. <laughs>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게 비트코인 20만에서 20만 달러 기준으로 20만이면은 한화로 2억에서 2억 5천 이렇게 본다는 게 그 말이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번에도 맞을지 안 맞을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비슷하게는 다 갔어요. 앞에 on-chain 지표들도 다 보니까 정확하게는 안 맞아도 다 비슷하게 가는 모습들이 보일 거야. 보면은. 그죠? 과거에는 이만큼 더 많이 올랐던 게 좀 줄어드니까 요번에는 덜 가서 한 요 정도? 우리의 목표는 조금 덜 가더라도 분할 매도를 시작해야 되지 않겠나. 왜? 점점 폭이 줄어드니까. 이런 것도 마찬가지. 이때 다 닿았는데 여기는 덜 닿았잖아. 그러니까 이번에도 좀 덜 닿으면 다른 거 참고하겠죠. 근데 여러 가지 다 보면 또 뭐가 헷갈리는 줄 알아요? 이거 재고 저거 재고 하면 어떻게 된다? 결정을 못해. 결정을 못해. 왜? 이거는 맞는 것 같은데 저건 아닌 것 같고 저거는 맞는 것 같은데 이건 아닌 것 같고 계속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나중에 딱 몇 개만 보고 딱 판단을 해야 돼요. 딱 몇 개만 보고 on-chain 지표는. 너무 많이 보면은 살 것도 못 사고 팔 것도 못 팔아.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하고 뭐 또 비트코인 가격도 보고 뉴스도 보고 도대체 on-chain 지표 어떤 게 뭘 신호를 줬길래 계속 불장이 온다, 긍정적으로 본다 이런 이야기가 많으냐, 이런 거 같이 한번 살펴봤습니다, 여러분.